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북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그 유명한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오셀로라는 희곡입니다. 어, 뭐 고전 문학의 대표작을 몇 가지 꼽으라면 빠지지 않는 것이, 뺄 수 없는 것이 바로 셰익스피어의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셰익스피어의 수많은 작품 중에서도 손꼽히는 시리즈가 오 대 희극과 사 대 비극, 이렇게 어, 아홉 편의 희곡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 대 희극에 들어가는 거는 말갈량이 길들이기, 베니스의 상인, 뜻대로 하세요, 한여름밤의 꿈, 그리고 십이야, 이렇게 다섯 가지고요. 사 대 비극은 햄릿, 리어왕, 맥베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리는 이 작품 오셀로입니다. 보통 오 대 희극보다는 사 대 비극이 대중적으로 좀 더 유명하죠. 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햄릿, 맥베스, 리어왕, 오셀로. 어, 이 사 대 비극은 각각 특징적인 어떤 키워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햄릿은 우유부단함을, 리어왕은 교만함을, 맥베스는 야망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작품 오셀로는 질투라는 키워드를 다루고 있는 아주 명작 중의 명작입니다. 음, 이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 하나인 오셀로는 기본적으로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배신과 음모, 질투 이런 것들이 어, 묻어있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작품의 제목인 오셀로는 이 희곡의 주인공 이름입니다. 오셀로는 극중에서 무어인이다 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무어인이라는 것은 이베리아 반도에 살던 흑인과 아랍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극중에서는 좀 인종차별적인 요소가 있는 걸로 쓰이죠. 그 약간 흑인과 그 아랍인들 이런 사람들을 어, 통틀어 말하는 그 표현이 무어인이고요. 오셀로는 베네치아의 무어인 용병 출신 장군으로 실력과 지위를 갖추고 있고 그렇지만 인종차별을 당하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어, 그 나라의 장군까지 올라간 아주 어, 성공한 사람이지만 어, 뭐 그런 인종차별적인 어, 그런 부분이 좀 있는 어, 그런 이야기고요. 이 오셀로의 줄거리를 한번 제가 쭉 정리해서 읽어봐드리면 이렇습니다. 오셀로는 무어인이라 작품 곳곳에서 인종차별을 당하며 자기 자신도 백인들의 한가운데의 유일한 무어인이라는 것과 옛날의 노예생활 때문에 깊은 콤플렉스로 괴로워한다. 오셀로의 기수인 이아고는 오셀로가 데스데모나를 사랑하는 동시에 자기 자신을 열등히 여긴다는 것을 알고 그 열등감을 자극한다.
오셀로는 이 말에 넘어가 부관 카시오가 데스데모나를 유혹했다고 착각하여 두 사람을 살해하려 든다. 이아고는 작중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악의만을 가지는 인물인 동시에 관객들에게 자신의 악의와 음모를 까발리며 계획을 진행시킨다. 그 악행의 이유는 오셀로가 자신을 승진시켜주지 않고 카시오를 대신 승진시켜줬다는 것과 오셀로가 자신의 아내 에밀리아와 바람을 피웠다는 것이다. 데스데모나의 시녀로서 남편과 달리 선량하고 진실된 여성이었던 이아고의 아내 에밀리아가 오셀로에게 진실을 얘기해줘 결국 이아고의 계획은 들통나지만 이미 오셀로는 데스데모나를 살해한 후였다. 오셀로는 그가 만든 비극 때문에 자살한다. 오셀로가 자살한 후 복수를 천명한 카시오가 이아고를 재판에 넘겨 고문하라고 지시하면서 극은 끝난다. 네, 이런 게 이 전체적인 오셀로의 줄거리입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오셀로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데스데모나를 질투에 눈이 멀어서 자기 손으로 목 졸라 죽이고 결국 자신도 죽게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참 안타깝고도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지만 이 오셀로, 이 오셀로의 이야기가 이렇게 오랜 시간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이 질투라는 강렬한 감정이 사랑의 크기만큼 거대한 인간의 그 본능적인 감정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백 년의 세월이 지나도 인간이 지닌 이 질투의 감정은 크게 달라지지 않기 때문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 오셀로 본문에서 이 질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을 좀 읽어봐 드리면 이렇습니다. 오, 질투심을 조심해요. 그것은 희생물을 비웃으며 잡아먹는 푸른 눈의 괴물이랍니다. 오쟁이 진자가 운명임을 확신하고 죄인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는 더 없는 행복 속에 산답니다. 오, 그러나 푹 빠졌지만 의심하고 수상히 여기지만 사랑하는 사람은 얼마나 저주받은 시간을 헤아리겠습니까? 네, 이렇게 질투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제일 앞에 부분, 오, 질투심을 조심해요. 그것은 희생물을 비웃으며 잡아먹는 푸른 눈의 괴물이랍니다. 네, 이 표현이 아주 어, 유명하죠. 그래서 이 작품에서, 이 구절에서 질투를 뜻하는 영문 숙어인 Green Eyed Monster, 초록 눈의 괴물, 푸른 눈의 괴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뭐 이런 부분만 봐도 셰익스피어가 영어라는 언어에 미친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본문 중에서는 어, 요 지금 제가 읽어드린 오 질투심을 조심해요. 그것은 희생물을 비웃으며 잡아먹는 푸른 눈의 괴물이랍니다. 요 부분이 Oh beware of my lord of jealousy. It is the green-eyed monster which doth mock the meat it feeds on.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Green-eyed monster라고 질투를 표현하고 있죠. 어, 이 셰익스피어가 영어라는 언어에 이렇게 미친 영향도 크지만 더불어 이 질투라는 감정이 예나 지금이나 얼마나 강력하고 잔인한지 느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 이아고의 부인인 에밀리아가 데스데모나하고 대화를 할 때 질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비슷한 맥락으로 질투를 스스로 생기고 스스로 태어나는 한 마리 괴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질투라는 감정이 사랑이나 존경과 같은 우호적인 감정하고 함께 온다라는 사실도 저는 아주 흥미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이런 질투도 잘 생기지 않죠. 굳이 관심 없는 사람 주변에 뭐 누가 있건 질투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크고 강렬할수록 질투의 크기 또한 커지게 마련입니다. 내가 아닌 다른 사람과 사랑의 감정을 공유하는 것을 용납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것이 감정적인 것이든 육체적인 것이든 말이죠. 음, 그 데스데모나와 에밀리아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화하는 부분 잠깐 짧게 읽어드리면, 데스데모나, 어쩌나 난 절대 원인 제공 안 했어. 에밀리아, 질투하는 이들에게 그건 답이 아니에요. 그들은 원인이 있어서가 아니라 질투하기 때문에 질투하는 거라고요. 그건 스스로 생기고 스스로 태어나는 한 마리 괴물이랍니다. 데스데모나, 하늘이시여, 오셀로 마음에서 그 괴물을 멀리해 주소서. 네, 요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생기고 스스로 태어나는 한 마리 괴물이다. 어, 데스데모나의 이런 바람과는 달리 이 오셀로의 마음에서 괴물을 멀리해 주소서 이렇게 데스데모나는 기도를 했지만 그 바람과는 달리 오셀로의 마음은 이 괴물에게 완전히 잡아먹혀 버립니다. 그래서 질투에 눈이 멀어 자신의 손으로 사랑하는 데스데모나를 죽이고 맙니다.
이런 이유로 현대 심리학에서는 부인을 의심하는 의처증을 오셀로 증후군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참 불명예스러운 <laughs> 이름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처증을 대변하는 대명사 오셀로가 됐죠. 오셀로 증후군. 어, 오셀로에는 이 질투의 대명사인 오셀로와 함께 또 다른 흥미로운 인물 이아고가 나오는데 제가 잠시 후에 본문 앞쪽을 조금 읽어드리는데 그쪽에 어, 집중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이아고는 복수, 배신, 그리고 질투와 같이 부정적이고 악의적인 감정으로 가득 찬 그런 인간의 유형입니다. 오셀로 장군이 자기를 제끼고 제치고 카시오를 부관으로 승진시킨 것에 악의를 품고 이런 배신극을 꾸미지만 나중에는 어떤 성적인 질투심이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아무튼 뭐 이래저래 참 못난 인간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한구석에도 정도는 다르겠지만 이런 질투와 열등감, 악의와 분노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희곡 오셀로가 더욱더 입체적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인간은 한 가지 감정과 성격으로 정의 내리기가 어려운 아주 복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강렬한 캐릭터들은 어떤 방식으로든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어, 하여튼 인간의 심리를 참 잘 묘사한 셰익스피어의 명작 오셀로였습니다. 읽어보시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책입니다. 오셀로, 윌리엄 셰익스피어 지음, 일 막 제일 장 베니스의 거리. 이아고와 로데리고 등장. 로데리고. 치, 말도 안 돼. 참말로 섭섭해 이아고. 자네가 그것쯤은 알고 있었어야지. 내 지갑을 자기 것처럼 마음대로 쓰면서. 이아고. 젠장, 말도 안 들어보고 그러시네. 제가 그런 일을 꿈이라도 꾸었다면 저를 혐오하시라고요. 로데리고. 바로 자네 입으로 그자를 미워한다 그랬어. 이아고. 사실이 아니라면 저를 경멸하시라고요. 이 도시 베니스의 유력 인사 세 명이 그의 부관으로 저를 천거하면서 여러 번 그에게 깍듯이 인사를 했답니다. 맹세코 제 가치는 제가 안다고요. 그 정도 자리값은 한단 말입니다. 하나 그는 자기 자존심과 보관만 살리면서 지독하게 전쟁 냄새 확확 나는 말투로 애둘러 허풍 떨며 확답을 피하다가 결론적으로 그분들을 퇴짜놨죠. 실은 난 이미 장교를 골랐어 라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게 누군 줄 아십니까?
흠, 위대하신 산술가 마이클 카시오라고 플로렌스 출신인데 예쁜 아내 만나서 신세나 조질 녀석. 전장에서 부대를 배치해 본 적도 없으며 전술은 직녀만큼도 모르는 자라고요. 그것이 예복 입은 로마의 집정관도 그자만큼 탁월하게 설명할 수 있는 책 속의 이론이 아니라면 말입니다. 경험 없이 그냥 떠들기만 하는 게 놈의 유일한 군인 자질이죠. 그런데 보십시오. 그자는 선택받고 로도스와 키프로스, 그 밖에도 기독교와 이교도 전장에서 자신의 두 눈으로 증거를 확인한 이 몸은 이 회계사 수판알 굴리는 녀석에게 밀리고 밟혀야만 된다고요. 그자는 때맞춰 부관이 되었는데 나는 빌어먹을 그 어른의 기수밖에 못 된단 말입니다. 로데리고, 원 차라리 그 어른 목을 베는 망나니가 낫겠네. 이아고, 별 수 없지요. 이건 군복무의 저주니까. 각각의 후임자가 선임자를 이어받는 오래된 연공제가 아니라 추천과 정실로 승진이 되니깐요. 자, 이제 판단해 보십시오. 제가 어떤 타당한 점에서 이 무어인을 사랑해야 되는지. 로데리고, 나라면 따르지 않을 거야. 이아고, 아, 진정하십시오. 제가 필요해서 그를 따르는 거니까요. 우리 모두가 상전이 될 수도 없거니와 모든 상전을 충실히 섬길 수도 없는 법. 당신도 앞으로 눈여겨보실 테지만 공손하게 굽신거리는 수많은 녀석들이 스스로 열망하는 속박에 푹 빠져서 주인의 나귀와 흡사하게 죽만 얻어먹고 세월을 보내다가 늙으면 쫓겨난단 말입니다. 그따위 정직한 놈들은 엿먹어라. 하지만 또 다른 부류가 있는데 그들은 복종하는 태도와 안색을 보이지만 속마음은 자기네 자신들만 보살피며 높으신 분들에게 봉사하는 척하지만 그들을 이용하여 착실히 번성하고 자기네 실속을 두둑하게 차렸을 땐 자기 자신들에게 충성을 맹세한단 말입니다. 그런 친구들은 기백이 살아있고 전 제 자신이 그런 사람임을 공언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분명 로데리고이듯이 제가 무어인이라면 이아고는 아닐 테니까요. 그를 따름은 바로 제 자신을 따름입죠. 하늘의 맹세코 사랑과 복종이 아니라 그런 걸 가장한 개인 목적 때문이죠. 왜냐하면 제 마음 본래의 움직임과 의도가 외적 행동으로 표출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전 머지않아 제 심장을 소매 끝에 내놓고 비둘기들이 파먹게 할 테니까요. 저는 있는 그대로의 제가 아닙니다.
로데리고. 이번 일이 성사되면 입술 두꺼운 그자는 운수가 대통이지. 이아고. 그녀의 아버지를 소리질러 깨워요. 그의 뒤를 쫓아가서 그의 기쁨에 독약을 뿌리고 행실을 길거리에 공공연히 외치며 그녀의 친척들을 약올리고 그가 비록 풍요의 나라에 산다 해도 온몸에 파리가 들끓게 하라고요. 비록 그의 연락이 진짜라 하더라도 짜증나게 만들어서 김새게 하라고요. 로데리고. 이게 그녀 아버지 집인데 큰 소리로 불러야지. 이아고. 그럼요. 겁먹은 어조와 절박한 고함으로 소홀한 밤중에 인구 많은 도시에서 불이 난 걸 보았을 때처럼요. 로데리고. 여보시오, 브라반시오, 브라반시오 각하. 이아고. 일어나요, 브라반시오. 도둑이야, 도둑. 집안을 돌아봐요. 당신 딸과 돈궤짝도. 도둑이야, 도둑. 브라반시오 창문에 등장. 브라반시오. 이렇게 무섭게 불러대는 이유가 무언가? 거 무슨 일인가? 로데리고. 각하, 식구가 다 집안에 있습니까? 이아고. 문은 다 잠겼어요? 브라반시오. 왜? 뭐 때문에 묻는가? 이아고. 원참 강도가 뺏어가요. 창피하니 옷 입어요. 당신 가슴 터지고 영혼의 반쪽을 잃었어요. 지금, 바로 지금 늙고 검은 숫양이 당신의 흰 암양을 올라타요. 일어나요, 일어나. 코 고는 시민들을 종소리로 깨워요. 안 그럼 악마 덕에 손자 보게 될 테니까. 빨리 일어나요. 브라반시오. 아니, 당신 정신 나갔어? 로데리고. 존경하는 각하, 제 목소리 아시겠습니까? 브라반시오. 모르겠네. 누군가? 로데리고. 제 이름은 로데리고입니다. 브라반시오. 잘못 왔네. 내 집 근처에 얼쩡대지 말라고 명령했지. 솔직하고 분명한 내 말을 듣잖았나. 내 딸은 안 된다고. 그런데 이제는 미쳐서 저녁과 속 뒤집는 술을 잔뜩 퍼먹고 심술궂은 만용으로 이리 왔단 말인가. 내 평온을 깨려고? 로데리고. 저, 저 각하. 브라반시오. 하나 분명히 해두겠네. 난 이번 일로 자네가 쓴맛을 보게 만들 성깔과 지위가 있음을.
로데리고. 참으십시오, 각하. 브라반시오. 뭐? 도둑을 맞았다고? 여긴 베니스야. 내 집은 농가도 아니고. 로데리고. 브라반시오 각하, 전 순수한 마음으로 당신께 왔습니다. 이아고. 원참 나리도 당신은 악마의 명령이라면 신조차도 섬기지 않을 사람이군요. 우리가 당신을 도와주려고 왔는데 우리를 불한당이라고 생각하니까 당신 딸이 아랍 말과 교접하는 일이 생길 겁니다요. 이제 당신 손자들은 말 울음을 울 것이고 조랑말을 조카로 청색말을 친척으로 가지게 될 거다 이 말입니다. 브라반시오. 입버릇 더러운 네 놈은 누구냐? 이아고. 나리, 전 당신 딸과 무어인이 지금 서로 배를 맞추고 있노라고 말씀드리러 온 사람입니다요. 브라반시오. 넌 악당이다. 이아고. 당신은 의원 나립죠.